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을 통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씨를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벌써 시월도 이제 끝이 끝을 향해 가고 이제 십일월 곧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을 쳐다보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묵상할 때 말씀 증거하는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하나님 말씀 잘 증거하게 하시고 말씀 받는 심령들 다 옥토밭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역대상 이십칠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곡간을 맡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글룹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하난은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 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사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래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놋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어제 이어서 우리 역대상 이십칠 장 어, 마지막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소제목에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라고 나오죠. 바로 다윗 왕의 다양한 이런저런 다양한 재산이 있었는데 그것을 역할 분담을 시켜서 이렇게 이들에게 맡겼다는 거죠. 자, 이십오 절에 보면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잇이라는 사람은 왕의 곡간을 맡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왕에게 있는 모든 그런 귀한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 왕의 곡간이죠. 그래서 그런 곡간을 책임 맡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웃시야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에 있는 또 곡간을 맡았고, 그러니까 이제 성전 안에는 곡간, 또 바깥에는 곡간, 이렇게 왕의 재산이 흩어져 있는데 그걸 맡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칠 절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을 또 맡았고 이렇게 나옵니다. 포도원을 맡았다. 라마 사람 시므이는 포도원 담당. 스밤 사람 삽디는 그 포도원에 또 나오는 소산 포도주 곡간, 그러니까 포도주만 모아놓은 곡간. 그 고대에는 포도주가 귀한 재산이죠. 그래서 포도주, 포도원에서 나오는 그 포도주로 담아놓은 거를 다 또 감당하는 곡간을 또 만들어서 담당자 세우고, 게델 사람 바알하난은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중요하죠. 감람나무, 뽕나무 재산인데 그 나무 관리하는 사람 또 새로 세우고, 또 요아스는 기름 곡간, 기름만 또 따로 모으는 곡간을 맡았고, 이게 오늘식으로 말하면 흩어져 보관할 필요 없지만 이때는 이랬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론 사람 시드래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다. 또 왕의 왕실에 해당되는 그 소떼가 있었나 봐요. 그 일을 맡았고, 또 아들레의 아들 사밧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 <laughs> 다양한 소떼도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니까 그랬고요. 삼십 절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 낙타만 또 이동수단이니까 전문적으로 맡는 사람이 있었고, 그다음에 메로노 사람 야드야는 나귀를 맡았다. 메로노 네, 출신 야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 그러니까 소, 낙타, 나귀, 양떼, 중요한 가축들이고 재산이죠. 이것도 흩어져 있는데 각각 담당자들을 세웠다.
그래서 삼십일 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재산이 많으니까 이렇게 다양한 분야별로 사람들을 맡겨서 관리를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이런 거 볼 때 여러분 왕의 재산이 나오면 귀한 것이고 또 이러면 안 되는데 그 일을 맡겼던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왕과 어떤 관계일까? 왕이 어떤 사람들을 이런 귀한 일을 시켰을까? 바로 신뢰가 되는 어떤 그런 관계를 할 수 있죠. 세상 만사가 저도 이래보지만 신뢰입니다. 서로 간의 믿음이 깨지면 참 불편한 게 그렇죠. 그래서 서로가 믿어야 되는데 믿는 관계. 믿으니까 내 재산까지도 맡겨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있잖아요. 믿어지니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려면 이런 신뢰관계 구축이라고 하죠. 신뢰관계 속에 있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 또 성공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보면 망하는 인생들, 또 안 되는 사람들 보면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불행합니까? 우리가 사람과 사람을 서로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게 복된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와 우리 성도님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요. 성도는 목사님을 믿고 목사도 성도를 믿고 서로 살아가야 행복한 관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은 관계지만 이 재산이라는 게 귀한 것일수록 아무한테 못 맡기죠. 정말 믿음이 가고 지켜줄 수 있는 사람한테 맡기듯이 그런 은혜가 우리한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윗 왕의 섬기는 사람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은 중요한 직책에 있었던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이 절 다윗의 숙부 요나단, 그러니까 친구 그 요나단이 아니라 동명이인이지만 다윗의 숙부였던 요나단은 뭐가 있어서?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옆에서 이제 이런저런 조언하는 그런 전략가, 그런 사람이 요나단인데 지혜가 있었다는 거죠. 이런 사람이 다윗 곁에 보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기관도 두 가지라는 거죠. 모사도 되고 서기관도 되었고, 그 다음에 학모니 아들 여히엘이라는, 여히엘이라는 사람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다. 한마디로 왕자들, 자기 자녀들을 관리해주고 교육시키는 그런 위치에 있던 인물이 여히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다. 역시 왕의 참모죠. 아히도벨. 그 다음에 아렉 사람 후새는 왕의 벗이 되었고, 또 다른 게 아니라 왕의 친구가 되었다. 흉금 없이 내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도 필요하고, 후새. 그 다음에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 브나야는 이제 큰 군대 장관이죠. 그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다는 것은 아히도벨이 뭐였어요 아까? 뭐 모사죠. 그러니까 모사의 자리를 이어받은 게 여호야다, 아비아달 이런 사람들. 그 다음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요압은 다윗 시대의 최고의 장군이죠.
어, 여러 부정적인 것도 있고 잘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다윗이 믿고 그 요압이를 군대, 지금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죠. 그 자리에 오랫도록 있었던 인물이 바로 요압이라는 인물이죠. 그래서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이런 거 볼 때도 참 부러운 거죠. 다윗 혼자 정치했던 게 아니라 왕의 주변에는 모사꾼도 있고 전략가도 있고 친구도 필요하고 위로자가 되는 거죠. 때로 힘들 때, 괴로울 때 뭐 어떤 얘기든지 나눌 수 있는 사람, 친구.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 자식들을 관리해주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다윗 주변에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하게 참 믿어지는 사람들을 세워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옛날이나 지금이나 독불장군은 없습니다. 혼자서 목회하는 것도 아니고 혼자서 정치하는 것도 아니고 항상 주변의 참모들과 함께 가는 거죠. 그래서 그 아랫사람을 잘 둬야 되고 또 분별력도 있어야 되고 지도자는 잘 만나야 되고, 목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좋은 장로님들 만나서 목회가 잘 될 수도 있고 또 어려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어, 만남의 복을 또 이런 장면에서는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도 항상 주변에 이렇게 다윗처럼 내 재산을 맡기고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그런 관계 만드는 것도 바로 내 책임이에요. 내가 하기 나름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좋은 신뢰관계 속에서 성공적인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이런 왕의 재산을 맡았던 자들, 또 왕을 도와줬던 이런 섬기는 사람들에 관해 우리가 짤막하게 봤습니다. 참으로 다윗은 행복한 왕이요 행복한 정치했던 왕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내 재산을 맡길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한 나를 도와서 깨를 내며 전략을 세우며 자식들을 섬기며 이렇게 친구와 때로 외로울 때 친구도 되어주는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다윗이 성공적인 왕노릇을 하고 성군으로 길이 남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인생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믿고 믿을 수 있는 사람, 정말 힘들 때 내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 정말로 어떤 상황 속에서 내 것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좋은 관계들이 우리 주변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신뢰관계를 잘 구축하여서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연합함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삼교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나 혼자로 위태합니다. 항상 도운 자들과 함께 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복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녁에 수예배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Perfect liberty, the Lamb of God. He's alive. Hallelujah. Jesus is.